비우면 채워진다. 이 단순한 진리가 삶을 바꾸는 열쇠가 된다. 부처님, 저는 요즘 마음이 혼란스럽고 답답합니다. 채워야 할 것도 많고 욕심도 자꾸 생깁니다. 어떻게 해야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요?
만족은 더 채운다고 오는 것이 아니란다. 물을 이미 가득 채운 그릇에는 더 이상 물을 담을 수 없지. 그대의 마음도 마찬가지이다. 비워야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.
무엇을 비워야 하나요?
욕심, 비교, 불안, 과거의 상처. 그 모든 것이 그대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짐이다.
가득 찬 항아리는 더 이상 채워지지 않는다. 비워야 다시 채워진다.
그대가 욕심을 내려놓을 때 평안이 들어오고 그대가 비교를 놓을 때 자신을 사랑할 수 있다. 비움은 단지 없앰이 아니라 더 귀한 것으로 채움이란다.
그렇다면 비우는 것도 수행이군요.
그렇다. 비움은 마음의 호흡이요, 진정한 풍요를 얻는 길이다. 아침마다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보거라. 오늘 나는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? 작은 불편, 짧은 짜증, 사소한 비교 하나라도 내려놓아 보아라. 그대의 하루는 훨씬 가벼울 것이다.
비움이 이렇게 편안한 것이었군요. 무엇을 더 가져야 할까만 생각했는데, 비운 자는 고요하다. 고요한 자는 지혜롭다.
강은 흘러야 맑고 마음도 흘러야 맑다. 쌓아두면 탁해지고 놓아주면 비로소 맑아진다.
오늘 하루 그대는 무엇을 비울 수 있겠는가? 연꽃소리.